안녕하세요, 청뚱식입니다. 오늘은 바싹 등심 탕수육 ASMR을 할 겁니다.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립니다. 자, 재료에는 돼지고기 등심 한 주먹, 그리고 감자 전분, 고구마 전분 반 줌씩, 그리고 계란 한 알, 소금 조금, 후추 조금, 그리고 식용유 한 수저, 그 다음에 물, 설탕, 식초. 뭐 비율은 1대1대 0.5. 그리고 노추는 이제 중국 간장이거든요. 그 쌍누두유, 이제 소스 농도 잡아줄 감자 전분물, 소스에 곁들일 야채, 각종 야채들. 만들기에는 감자 전분, 고구마 전분을 물과 함께 섞어주고, 그 다음에 고기에 밑간을 할 텐데 소금이랑 후추 조금씩만 넣고 이제 밑간을 할 거예요. 고기와 전분, 물 전분, <laughs> 불린 전분, 그리고 계란 한 알, 그리고 식용유 한 수저를 넣고 한번 묻혀줄 거예요. 그 다음에 묻혀진 거에 이제 반죽 옷이 입으면은 튀김솥에 넣고 이제 고기를 튀겨 드릴 거예요. 튀겨드려? 이제 소스, 아까는 튀김이고 이제 소스 만들기 들어갈 건데, 이제 물과 식초를 넣고 한번 끓여줄 거예요. 끓인 물에 이제 설탕을 녹여야 되니까 그 다음에 설탕을 넣고 간장을 넣고 이제 소스 색깔을 맞춰줄 거예요. 다 끓어오르면은 이제 감자 전분물을 넣고 농도를 한번 맞춰주고, 그 다음에 이제 원하는 채소, 이제 양파나 당근 막 이런 버섯들 그런 걸 넣고 한번 더 끓여주고, 튀겨진 탕수육으로 이제 그릇에 담고 맛있게 먹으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저희 오늘 조카랑 같이 먹방을 할 겁니다. 자, 만들러 가시죠. 손님 오셨다.
글씨 읽을 줄 몰라?
박수 한번 쳐주세요. 하나, 둘, 셋. 자, 오늘은 저희 조카들과 함께 방을 시작할 거예요. 이쪽은 제 아니, 이쪽은 제오. 음료수부터 까고 먹방을 시작하도록 할게요. 내꺼. 오늘 재호는 첫 음료수 도전이에요.
어때요?
달달하니 고기가 두껍고 쫀득하면서 바삭하면서 맛있는 탕수육이에요.
자, 우리 한번 먹어볼까요? 삼촌이 만든 탕수육 어때요? 맛없어요.
제호 먹어요.
과자에 꿀 묻힌 것 같아요.
뭐라고?
과자에 꿀 묻힌 것 같아요.
과자에 꿀을 묻힌 것 같아요. 표현력이 아주 기가 막히네.
제 양념 한번 찍어 먹어보도록 할게요.
말을
고기의 맛이 정말 일품이에요. 저는 고기를 두꺼운 고기를 사용해서 고기의 맛이 정말 끝내줘요. 우리 재원이가 쑥스러움을 많이 타가지고
맛이 없는 거예요. 자, 맛있어요.
맛있어요.
주방장님, 부먹파예요? 찍먹파예요?
저는 사실 볶먹파예요.
그게 뭐예요?
탕수육은 볶아서 먹어야지 더 간이 맛있어요. 프라이팬에 소스를 뿌리고 탕수육을 건지자마자 바로 볶아서 먹는 게
그걸 왜 지금 얘기해요?
다음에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부먹이에요, 찍먹이에요?
뭐라 그러는지 모르겠어요. <laughs> 오늘도 맛있는 방송이었습니다. 참 좋은 탕수육이었습니다. 자, 재현이는 오늘 소감이 어때요? 재호는 오늘 소감이 어때요?
아주 맛있는 탕수육 먹어가지고 정말 좋았어요.
기분이 좋았어요? 청뚱식 화이팅! 아직 먹을 게 더 남았어요, 사실.